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다소 강한 중형급 태풍 탈림의 북상으로 기상특보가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제주와 남해 먼바다, 거문도와 초도에는 태풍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십칠 일까지 제주와 동해안, 남해안은 강한 비바람을 예상합니다. 태풍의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먼저 물때 정보입니다. 일요일은 음력 칠월 이십칠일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각 해상별 해수면이 높아지는 시각 알아볼 텐데요. 서해상의 경우 대체로 자정부터 오전 세 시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에 반해 남해상의 경우 대체로 저녁 무렵 가장 높은 고조를 보이겠고요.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사이로 전망합니다. 인천의 고조 시각은 오전 두 시 십구 분이 되겠습니다. 이때 조위는 칠백칠십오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남해 여수의 경우 고조 시각은 십구 시 삼십 분으로 이때는 하루 중 가장 높은 해수면이 나타나겠습니다. 약 삼백이십삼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부산은 십팔 시 사십사 분 고조 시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구시경 수온과 파고 정보입니다. 서해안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사 도 사이의 분포 예상합니다. 파고는 최대 일 점 구 미터까지 높아지겠습니다. 남해안의 경우 최고 수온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고요. 파고는 최고 삼 미터 안팎으로 전망합니다. 제주 해상은 최고 이십팔 도의 수온과 삼 점 육 미터의 파고가 일겠고요. 동해상은 수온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 파고는 최고 이 점 육 미터까지 높아지겠습니다. 참고로 태풍 탈림의 영향으로 실제 파고는 예측 파고보다 높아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류 알아봅니다. 일출이 유명한 인천 팔미도, 최강유속 시간은 이십삼 시 삼십사 분이 되겠습니다. 이때 유향은 동북동, 유속은 일 점 사 노트로 예상합니다. 마산만 입구의 경우 오전 열 시 이십육 분 동남동 방향에 영 점 이 노트 최강유속이 발생하겠습니다. 태풍 탈림의 북상에 따라 대부분의 해안 비바람이 강할 전망인데요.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